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쿡맨입니다. 오늘은 유망 자격증과 소득 연결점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잠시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제가 많은 그 자격증에 대한 강의를 했지만 실제로 그 자격증을 가지고 어떻게 써먹어야 될지, 그것을 어떻게 소득과 연결해야 될지 등에 대해서는 그렇게 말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이러한 측면에서 제가 나름대로 많은 업자들을 만나본다든가 또는 이러한 자격증을 활용하는 사례들을 보면서 느꼈던 것, 이런 것들을 총합해서 간략하게 몇 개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자격증과 활로, 그리고 그걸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하는 건데요. 지금 이 시대는 어떤 특정한 자격증만으로 초과이익을 달성하는 시대는 지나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변호사 자격이라든가 뭐 이런 자격도 자격증이 있다는 것만 가지고서 초과이익을 얻는다, 이런 시대가 지나갔습니다. 의사가 약간 초과이익을 얻는데 지금 이제 의사도 말이 많잖아요. 그래서 특별한 자격이 아니라면 이런 자격이 없을 겁니다, 아마. 예, 자격증만으로 초과이익을 얻지 못한다. 그렇다면 결국 그 자격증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를 충분히 검토하고 그 방향을 정해서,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방향을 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의 가치를 증대해 나가는 방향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것들은 같이 했을 때 시너지 효과가 있는 것들을 합한다든가 해가지고 방향을 잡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가장 시너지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어떤 방법 등을 연구하거나 또는 틈새 시장을 보고 들어가는 것, 이런 쪽으로 한번 가닥을 잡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제가 이제 중장비 쪽에서 많은 그 필기 과목을 가르치고 있죠. 근데 아직은 제가 중장비 정비기능사에 대해서는 수요가 많지 않아서 강의는 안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상당히 중요한 자격입니다. 중장비 정비기능사가 알려지진 않았지만 이것을 획득하게 되면 상당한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먼저 훈련기관으로는 폴리텍 대학이라든가 육 개월 과정을 하는 이런 대학들이 좀 있어요. 제일 이제 많이 택하는 것이 폴리텍 대학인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산 중장비 같은 데서도 교육훈련센터에서 육 개월 과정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쪽 사이트에 들어가 가시고 보시면은 육 개월 과정으로 마스터하는 과정들이 있을 겁니다. 이걸 가지고 어떻게 소득 연결을 하는지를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소득 연결점. 여러분이 꼭 주의하셔야 될 거는 내가 이걸 따가지고 어떻게 활용해야 될 것인가, 이 활용의 방안에 그리고 이 활용이 어떻게 소득과 연결해서 적어도 뭐 쉽게 말한다면 예, 그래도 연봉 억대 정도는 만들 수 있는 예, 그런 자격증으로 같이 준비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중장비 정비기능사, 중장비라고 하면 여기서는 어떤 게 되겠어요? 건설장비라고 하는데 쉽게 말하면 지게차, 예, 포크레인, 굴삭기죠. 아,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그 장비들이 있죠. 근데 지금 현재 거의 모든 공장 등에서 지게차를 활용하지 않은 곳들은 거의 없어요. 근데 이것을 자기 소유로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고 또 임대 렌탈, 렌탈에서 쓰는 경우도 있어요. 자기 소유로 가지고 있던 렌탈에 쓰고 있던 고장이 나면 이걸 싣고 중장비 정비소로 오기가 힘들어요. 뭐 못 오는 건 아니지만. 그러면 결국 뭐냐면은 이건 다 작업 현장에서 수선을 필요로 하는 거예요. 그럼 현장 출장 기사가 반드시 필요해요. 인건비가 세요. 보통 한번 나가면 잠깐 고치고 오는 것도 이삼십만 원이에요. 그래서 출장 수리 등으로 이미 상당한 소득을 창출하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알려지진 않아서 그렇지. 이분들 한 달에 천만 원 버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이 아, 나 이런 쪽에 좀 관심 있다 하시면 얼마든지 이제 그쪽으로 점진적으로 가면서 시장을 보고 아, 내가 여기에 뛰어들면 어떻겠다라는 걸 한번 감을 잡아보시면 돼요. 제가 볼 때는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정도는 충분히 가능해요. 육십 대는 조금 그렇지만 예, 사십, 오십 대까지는 충분히 가능하다. 그리고 이쪽에서 이 중고를 매입해 가지고 올수리에서 싹 그 도색하고 올수리해 가지고 파는 이 재판매업들이 있어요. 수리해 가지고 파는 아, 이런 분들이 굉장히 고소득을 올리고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중장비 몇 대 두고 들어오는 물량을 수주받아 영역하는 소위 떴다방이죠. 떴다방. 아, 이거 하시는 분도 아주 많아요. 떴다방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중장비 실기학원, 예, 시외 지역에다 땅을 좀 임대받아 가지고 지게차 몇 대 놓고, 어, 실기학원 해가지고 하시는 분들 많이 있잖아요. 예, 계속해서 수강생들 밀려요. 그 다음에는 이거 하시면서도 중고 중장비를, 예, 대여하는 것도 있고요. 또 수리해서 판매하는 것도 있고, 하여튼 이 모든 것들에서 필요한 건 지게차 운전만이 아니라, 예, 중장비를, 중장비 정비를 배워두시면 헌 것을 사가지고 새로 올 수리하고 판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죠. 중장비 렌탈업을 하시는 분들 많아요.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걸 또 외국으로 수출하는 분들도 많아요.
예, 인천, 인천의 그 항만 지역에 가서 보시면 자동차 수출하신 분, 에, 지게차나 아, 또, 어, 뭡니까, 에, 굴삭기, 예, 뭐 이런 것들 수리해가지고 외국으로 수출해서 보내는 업자들이 많아요. 예, 한번 필요하시면 가가지고 이런 분들 만나서 식사라도, 어, 사드리면서 한번 물어보시면은, 음, 잘 안 가르쳐 주려고 하겠지만, 어, 어느 정도 돌아가는 판도는 알 거예요. 그래서, 예, 중장비 렌탈업을 하는 것도 어차피 지금 공장 등에 있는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렌탈로 빌려 쓰는 회사들이에요. 그래서 아예 내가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 언제든지 가서 고쳐줄 수 있고 서비스 해줄 수 있잖아요. 예, 렌탈업을 하시는 거, 아, 이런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다음은 조경기능사를 한번 살펴볼게요. 예, 많은 분들이 그래요. 조경기능사 따로 뭐에 써먹냐, 아무짝에 쓸데없다, 이런 분들 많아요. 근데 이 부분도 나갈 수 있는 방향을 보면 그렇지 않아요. 아파트 등 집합건물과 공공건물 등의 조경수 관리 용역업, 요즘에는 이러한 용역만 때로, 따로 떼서 주는 곳들이 많아요. 또 시라든가 이런 데서 공원이라든가 이런 거, 어, 용역 받아가지고, 어, 조경 관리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먼저 한다면 조경기능사 따가지고 그런 용역회사에 취업해서 다니면서 기술을 좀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내가 나와서 독립하는 방법들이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또 신축 아파트나 구아파트 이런 데 보면 다 조경이 보강을 해야 돼요. 신축 아파트는 아예 조경이 들어가지 않으면, 에, 건축 준공이 안 나죠. 그 다음에 옛날 아파트들도 다 죽어가지고 많은 경우에 봄이면, 어, 그 묘목들을 갖다 막 심어요. 부녀회고 막 어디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데다가 대상으로서 묘목 제공을 하는 거예요. 물론 업자들 많이 있죠. 그 중에 하나 끼워서, 아, 이런 걸 하는 거죠. 그러니까 조경이라는 곳으로 들어가서 조경이 통용되는 모든 지역의 사업성을 한번 살펴보시는 거예요. 거기서 먼저는 내가 뭡니까? 인력을 제공해서 쉽게 말하면 취업을 해가지고, 예, 보수를 받고 하다가 내가 나중에 독립해서, 예, 자영으로 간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조경회사 인력 제공으로 시 대규모 회사의 잔디 조경 관리 등을 하시다가 따로 나와서 사업체를 차리는 방법. 거기다 또 하나는 나무의사 등의 자격을 추가해 가지고 나무의사 자격을 딴다든가, 또는, 어, 뭡니까? 음, 그 국가에서 지정하는 나무들이 있어요. 나무들. 아, 이런 나무들을 관리하는 업이 있어요. 또 아, 이런 자격을 추가해 가지고 어떤 상위 자격으로의 진출 기회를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그것이 어떤 자격이든 굉장히 유망성이 있어요. 이렇게 보지 않고 단순히 따가지고 쓸데없다 그러면 쓸데없는 거죠. 그래서 조경기능사, 산림기능사도 마찬가지예요. 산림기능사 같은 걸 따가지고 할 수 있는 방법들은 많아요. 네, 여기서는 제가 이제 몇 가지만 찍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다음은 주택관리사예요. 제가 이제 주택관리사에 대한 그 강의는 하고 있지 않지만 이 부분도 제가 이제 앞으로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먼저 취업을 하면 아파트 관리소장을 가는 거죠. 또는 건물관리소장을 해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 전기기사 자격증, 대부분 아파트 관리소장들이 들어가서 일하다 보면 전기기사 자격증을 따요. 예. 그래서 이제 겸업을 해요. 그러니까 전기를, 전기 그 기술자를 선임하게 돼 있어요. 아파트나 이 건물 같은 경우에. 예. 예, 기준이, 기준이 뭐 이만 볼트인지 아마 그럴 거예요. 이 이상이 되면 기술자 선임을 해야 돼요. 예, 거기에 자격을 같이 거는 거예요. 그러면 플러스 알파로, 플러스 알파로 보통 지금, 음, 한 사오십만 원에서 삼사십만, 삼십, 삼사십만 원대에서, 예, 한 오십만 원대까지 추가 수당이 붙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 전기기사나 이런 분들이 나중에 나오면은 그 외주 용역을 맡아가지고, 어, 이런 분들이 함께 이제 그 전기 용역을 대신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 외주 용역을. 이게 반드시 그 이 기사를 두지 않는 곳은 외주 용역을 줘가지고 관리를 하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소방기술사 등으로 업무 영역을 확대하는 것. 지금 관리소장 출신 중에서 소방기술사나 소방관리사 따신 분들 많아요. 그쪽으로 진출 많이 하죠. 이쪽은 뭐 거의 다 알려져 있죠. 억대 연봉이라는 거는. 그래서 주택관리사 따가지고 나는 관리소장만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아파트 소장, 관리소장, 건물관리소장도 하시면서 전기기사 자격증도 따가지고 겸업도 하시다가 나중에, 예, 이 전기기사 가지고 용역대입도 할 수 있고요. 또 아파트 관리소장이 저기로도 많이 가죠. 건물 위탁관리회사에, 예, 위탁관리회사에 취업을 해서, 어, 뭐 차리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아파트 소장들을 대상으로, 어, 관리 감독하는 거, 그 다음에 소방 쪽으로 가가지고, 어, 용역업을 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주-, 주택관리사 해가지고 아파트 수장하면 힘들대, 그것만 보지 마시고, 예, 몇 년 동안 조금 힘들게 일하시다가, 예, 나와서 독립을 한다든가 더 상위 쪽으로 나가는 것들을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시험도 그렇게 어려운 시험이 아니니까요. 다음은 행정사라는 자격이 있어요. 물론 이 행정사는, 예, 공무원으로서 받는 분들도 있고 시험 봐서 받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게 어려운 시험은 아니에요. 예, 한 일 년 정도 하시면 거의 대부분 다 합격하시는 시험이에요. 그래서 행정사로서 개업해가지고 이제 하는 방법도 있고요. 개업하시면 뭐 하느냐? 예, 행정청에 들어가는 모든 서류에 대응을 다 하신다고 보면 돼요. 근데 행정이 얼마나 많아요. 예, 지금은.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인허가 등의 다양성, 예, 수많은 인허가 사항이 있죠. 예, 거기에 꽤 까다로운 것도 많고 돈 되는 것도 많아요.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을 전문적으로 치고 들어가서 연구해가지고 <clears throat> 이것저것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딱 한 가닥만 잡고 해도 돼요. 예를 들면 자신만의 특화를 하는데 나는 산림개발 허가만 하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게 괜찮은 거예요. 산림개발을 해주는 허가만 받는 것으로 특화해가지고 전국의 산주를 대상으로 해서 예, 한다든가, 아니면 내가 좀 괜찮은 땅을 매입해가지고 산지를 매입해서 그걸 개발해가지고 되판다든가 하는 방법들이에요. 어떤 분들은 건축허가, 까다로운 건축허가만 내주는 이 대행을 하시는 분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복지, 예, 복지 쪽에서 어, 그 대행해 주신 분들, 다양해요. 너무 다양해서 숫자를 셀 수도 없어요. 어떤, 어떤 분들은 인증 쪽, 어, 뭐 전기라든가 전자 이런 인증 쪽만 하시는 분들이 있다든가, 그 다음에 정부 시책사업이라든가 정부 보조사업 등에 돈이 많이 나오죠. 예, 이런 것들을 대행해 주는 분들도 많아요. 이게 인센티브가 굉장히 센 편이에요. 행정청을 대상으로 하는 업무는 그 수를 헤아리기 어려울 정도로 다양하고 거기에서 자신만의 특화된 부분을 개발해서 충분히 소득 창출이 가능하다. 그래서 아직은 제가 행정사도 어, 강의를 하고 있지는 않은데 내년쯤에는 아마 이제 행정사 강의도 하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제가 안 한다 할지라도 어, 여러분들이 학원을 선택해서 하신다든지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음은 손해평가사예요. 예, 감정평가사하고는 또 다르죠. 이 손해평가사는 어떤 일을 하냐면은 정책보험이라는 게 있어요. 정책보험. 이게 뭐냐면은 농수산물, 예, 농수산물 정책보험이에요. 그러니까 에, 뭐 태풍이 한번 지나갔다. 그러면 뭐 사과라든가 예, 뭐 배, 감 이런 과수원 쪽. 그 다음에 태풍이 지나가면 벼, 예, 밀, 보리, 뭐 채소, 예, 이런 부분들의 그 사고라고 그러는데 이제 재해사고죠. 예, 이 보험사고가 일어나게 되면은 거기 현장에 나가서 사고 조사를 하는 거예요. 사고 조사. 예, 얼마나 피해가 있는가. 피해 조사를 해가지고 보험료를 산, 보험료와 보험금을 산출하도록 해주는, 예, 그거에, 이, 이, 그게 이제 손해평가사예요. 근데 현재 손해평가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것은 손해평가사도 담당하고 있고, 손해평가사 나오기 이전에 손해평가인이라는 게 있어요. 인, 지금도 하고 있죠. 네, 자격 없는 사람들이 교육받아가지고 있는 거. 그 다음에는 손해사정사가 있어요. 이 자동차 보험이나 이런 거 하는, 아, 이분들이 먼저 했어요. 그래서 아직도 손해사정사나 손해평가인이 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손해평가사가 전체로 하게 될 거예요. 이거는 정부가, 정부가 시책사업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협회에 가입한다든가 회사에 취업해서 자동으로 물량이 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하는데 보통 하루 일당이 예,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씩 받죠. 삼, 사십만 원. 근데 옛날에는 일거리가 많았는데 지금은 수가 많아져 가지고 이런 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보통 뭐 들어온 일로 한다면 일 년에 연봉 한 천오백에서 이천 정도? 그러니까 쉬는 날이 아주 많죠. 그 하루에 삼, 사십만 원 받으면 보통 한 사십만 원 받는다고 그러죠. 그러면은 예, 예를 들어서 백 일만 일한다고 그래도 연봉 사천이 되잖아요. 나머지는 다 쉬는 날이에요. 그럼 이제 쉬는 날 이제 뭐 할 것이냐 하는 거예요. 쉬는 날. 바로 이제 그것을 잘 활용하면 손해평가사도 괜찮은 직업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 정부의 농작물 정책보험 실시로 손해평가사 제도가 정착되어 가고 있다. 지금 올해가 십 회 시험인가 그래요. 십 회 시험. 그래서 아직 그렇게 역사가 오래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이걸 하면서 나무의사 자격을 취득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나무의사 자격 등을 해가지고 업무 영역을 확대하시려는 분들, 또 농산물 전문성을 살려서 작목 방법 등을 공유하면서 유튜브 등으로 활동해도 돼요. 예, 이쪽에 어차피 이제 제가 깊이 들어갈 거다 그러면은, 예, 뭐 화해 작물이 됐든 뭐가 됐든 어떻게 작물을 잘 가꿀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피해를, 병충해를 예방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 하면서, 예, 예를 들면 뭐 새싹 인삼이다. 이거 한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예, 새싹 인삼만 파는 거예요. 이, 음, 그, 저, 뭡니까? 음, 네이버 등에다가 해가지고. 음? 그래서 이렇게 수익 창출을 할 수 있는 가능성들이 들어가 보면 아주 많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손해평가사라는 것도 한번 인터넷에 들어가서 검색을 해보시면서 살펴보시길 바래요. 네, 더 많은 자격증들인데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러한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